안녕하세요. BTS 뉴스입니다. 우리의 방탄소년단은 끝내 약속을 지켰습니다.
I will be back.
방탄은 어제 미국 최고 권위의 그래미 어워즈에서 한국 가수 최초로 공연을 펼쳤습니다. 공연 전부터 분위기는 후끈 달아올랐는데요. 그래미가 방탄의 귀환을 알렸고 방탄의 마이크가 그래미 자선 경매에서 일억 원 가까운 최고가로 팔렸습니다. 미국 에이비씨 방송의 굿모닝 아메리카에선 Love Yourself Answer의 플래티넘 인증 소식을 전했습니다.
But let's start with some music because it's Grammy weekend. We start with B T S, and they are making some history. twenty twenty, a good year for B T S.
Nice.
올해는 현대차의 수소 전기차 넥쏘를 타고 레드카펫에 등장했는데요. 빌보드, 이라이브와 나눈 즐거운 인터뷰를 보시죠.
Whatever you're expecting it is, it's gonna be better and harder.
When you listen to our new album and watch performance, uh, that liking B T S was the best decision ever.
Oh.
What else have you all been listening to?
Black Swan, B T S.
I'm ready perform for you, ARMY. I love so much. Thank you.
Please collaborate with us, Ari.
You want it? Uh-huh. I got it.
You want it? I got it. <laughs> Maybe, and next year, um, if we be, we'll be nominated then here in Grammys, and it'll be the greatest call.
Awesome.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고 방탄은 릴 나스엑스와의 콜라보이자 총 칠십오 초밖에 안 되는 짧은 무대였지만 최선을 다해 강렬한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언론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비비씨, 롤링스톤, 버라이어티, 씨비에스, 그들이 여기 왔다. 굿모닝 아메리카, 농담 아닙니다. 방탄은 세계를 차지하러 왔어요. 틴보그, 그들이 그리워. 벌써요. 패션까지 칭찬하네요. 보그 런웨이, 절제된 남성복. 방탄은 이천이십 그래미에서 훌륭한 패션은 외치는 게 아니라 속삭이는 것이라는 걸 증명했다. 페이퍼 매거진, 남성 패션 이러쿵저러쿵 하지 말고 그냥 따라하세요. 그런데 방탄의 무대가 단독도 아니고 너무 짧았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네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부터 해외 아미들까지 그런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미는 원래 미국 백인들의 잔치였습니다. 그러다 시대적 요구에 떠밀려 흑인, 히스패닉을 수용했고 이제서야 다양성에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멀었습니다. 그래미는 recording arcademy 회원들의 투표로 선정되는데 이십일 세기 비틀스라는 방탄이 후보에도 들지 못한 걸 보면 아시아인에 대한 편견은 여전한 것 같네요. 하지만 주최 측은 방탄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상자로 초청했고 의상을 박물관에 전시했으며 올해는 기어이 무대를 내줬습니다. 후보가 아니면 공연을 못하는데 릴나스엑스 콜라보로 무대에 올렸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원칙대로라면 알엠만 공연이 가능했지만 그래미는 방탄 모두에게 무대를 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알리시아 키스는 인트로 노래에서 방탄과 케이팝을 소개했습니다.
We obsessed about B T S. If you like K-pop.
놀랍지 않나요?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방탄은 같은 아시아인들의 자랑이자 희망입니다. 방탄은 많은 걸 위한 길을 닦고 있어. 나는 더 많은 자신감을 갖고 거울 속에 나 자신을 바라보고 있어. 이제 사전 정지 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방탄은 Map of the Soul Seven으로 내년 그래미 후보에 지명되고 수상까지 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아이돌 부장의 궁예인이 믿으셔도 됩니다.
누구인가?
저는 방탄의 그래미 공연을 지난해 십일월 그래미 후보에 탈락했을 때 이미 예상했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이게 제 근거입니다. 미국의 한 미디어 창립자와 디제이의 분노 어린 트윗을 보시죠. 끝으로 포브스의 예언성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방탄이 트위터에서 그래미를 절대적으로 지배했다. 방탄 일곱 명은 그래미 나잇의 아티스트 중에서 가장 많이 언급됐다. 빌리 아일리시, 아리아나 그란데, 카밀라 카베요, 데미 로바토 등 그래미를 수상한 대형 스타들을 물리치고 방탄은 그래미를 놓고 경쟁할 기회도 없었고 다른 여러 뮤지션들과 무대를 나눠야 했지만 에스엔에스에서 다른 모든 이들을 blew out of water, 박살을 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방탄이 recording arcademy, 그래미 투표인단 협회죠. 레코딩 아카데미와 함께할 시간의 시작에 불과하다. 와우! 여러분 다 같이 내일 james corden 쇼의 블랙스완 최초 무대를 짱 신나게 즐겨봅시다. 감사합니다.